됐고요.
부드럽게 시작하지 뭐. 올 때부터 항로부터.
네, 네.
<coughs>
안녕하십니까. 어, 헬로메나의 성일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드디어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네. 야, 우리는 진짜 서울에서 만날 수가 없네요.
네.
학교에서는 보는데 뭐 찍을 수가 없네.
두바이에서 드디어, 드디어 교수님과 함께, 아, 이 어마어마한 사태를 지금, 예,
예, 두바이에서. 어마어마한 사태인데 우리가 지금 이 사태에 한국에 없고 지금 우리가 두바이에 나와 있고요.
예.
올 때 사실 걱정했죠.
아, 걱정했죠.
예, 비행기가 사실은 정상적이라면 가장 빠른 루트가 중국을 통해서 어, 이란 쪽이나 파키스탄 쪽이나 아프가니스탄 통하면서 이렇게 이란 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게 빠른데, 예, 그게 이제 시라즈 쪽으로 해서 통하는 게 제일 빠른데, 이번에는 아예 비행기가 인도 쪽으로 해서 완벽하게 인도로 통과해가지고, 예, 다시 이제 오만만을 해서 어, 호르무즈 해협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두바이로 들어왔어요.
제일 빠르죠. 네. 그렇군요. 아주 위험한 것들을, 어, 이란은 피했으나, 아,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호르무즈 해협을 날아서 지금 두바이에 와 있습니다.
예, 호르무즈 해협. 네, 네.
네.
근데 뭐 두바이 우리가 이제 그런 거 똑같이 느끼긴 했지만 두바이는 평온하죠.
아, 그러니까 이건 뭐 전쟁이 지금 일어나는지 안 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네, 지금 이거 페르시아만 건너편에는 좀 난리인데 좀 비현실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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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가 들어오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공항에도 아무런 뭐, 그죠?
예. 비행기 들어올 때 문제 있어서 우리 큰일 나죠.
예, 큰일 나죠.
네.
그래서 전혀 지금 딴 세상이에요. 아주 가까운 데 있긴 한데, 예, 그래서, 아, 근데 사태 지금 어떻게 보십니까?
네. 굉장히 심각하죠. 사실은 이제 이게 얼마큼 오래 갈 거냐가 문제인데, 아, 이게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예측하기가 되게 힘들었죠.
네, 처음에 예를 들면은 장기전으로 간다고 그랬을 때 보통 두 가지 의견이 나오죠.
아.
장기전으로 가면 이란이 더 유리할 것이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보는 사람들은 이번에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을 진주만 습격에 비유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진주만 습격이었는데 미국은 그때 정신을 못 차렸는데 이란은 생각보다 좀 빨리 정신을 차려서 열여덟 시간 만에 반격을 했다.
네. 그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그리고 어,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가진 자들이 더 불 안 좋죠. 이스라엘이 가진 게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인명 피해가 계속 늘어나면 상당히 국내적으로도 압박을 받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이란은 뭐 팔 년 동안 이, 이라크와 싸워본 경험도 있고, 그 장기전에 대해서는 뭐 자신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이라크하고 이스라엘은 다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이스라엘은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특히 공군요.
네.
그래서 어, 이 반대하는 의견은, 아니 근데 이란이 방공력이 없, 없으니까, 예, 자기네 그 바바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번에 바바르라는 자체의 그 방어망을 했는데, 이제 그런 얘기는 해요. 이번에 그 에프 삼십오 두 개를 떨어뜨렸는데 그게 에스 삼백이나 에스 사백, 저희 러시아 게 아니라 이란에서 만든 바바르를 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란의 방어력이 있다고 하지만, 근데 지금 뭐 방어력이 있었으면은 초반부터 완전히 저렇게 당할 리는 없잖아요.
네. 근데 이스라엘은 지금 인정을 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도 안 떨어졌습니다.
네.
어쨌든 이란 쪽에서는 뭐 잡았다고 얘기하는데 이스라엘 쪽에서는 얘기하지 않고 있고.
네. 그래서 지금 방어망이, 방, 대중 방어망이 나, 공- 대공 방어망이 약하니까 이 이란이 이스라엘이 또 압도적으로 좀 때리면은 많은 피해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 뭘 이스라 뭐 물론 이란도 가지고 있는 탄도미사일이 뭐 미국 미국의 보고에 따르면 뭐 이천 개에서 오천 개까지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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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 그것만 쏟아도 이란 이스라엘에 굉장히 큰 피해가 될 텐데 엄청나죠.
엄청나죠, 그런 피해가. 네.
그래서 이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도 지금 고민이에요.
그렇죠.
이걸 언제까지 이거를 하겠냐는 거죠. 언제까지 전투기 백 대가 계속 천오백 킬로미터를 날아다니는 것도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음. 근데 이번에도 사실은 인- 그 아마도 급하게 러시아에 도움을 요청을 한 것 같은데 이란이요.
어. 네.
왜냐하면 또 군사 협력도 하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 근데 푸틴은 약간 거기에 대해서는 완곡하게 거절한 느낌이 들어요.
방공망 주면 얼마나 좋아요. 어. 푸틴은 없어서 안 주는 겁니까? 주기 싫어서 안 주는 겁니까?
아니 지금 뭐 자기도 지금 힘들죠.
힘들긴 하죠.
우크라이나 때문에.
네.
우크라이나 때문에 힘든데 언제 그거 하겠어요?
야, 어쨌든 근데 상당히 지금 방공망이 거의, 거의 뭐 기능을 못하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예.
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의견이 많습니다. 지금 나오는 의견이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란의 여러 시설을 때렸다고 그러는데 이란 쪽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야 그거 밖에 그 니네들이 때린 거는 실질적인 뭐 이게 미사일 launch하는 데가 아니라 우리가 가짜로 만들어 놓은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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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가짜로 만들어 놓은 거다? 아, 모조품이다.
그러니까 좋아하지 말아라. 좋아하지 말아라.
아, 심리전, 연막전, 뭐 공방전 다 다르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게 뭐 어떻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이 전쟁에서는 하도 양쪽에서 주장이 엇갈리니까. 근데 하나 확실한 것은 지금 뭐 양측의 아, 민간인들 피해가 너무 크죠.
그러니까요. 민간인들 피해가 큽니다.
이게 말이 지금 뭐 그 사실 우리가 전쟁하고 나면 열 명 죽었다, 이십 명 죽었다 하면 아, 얼마 안 죽었다고 하, 하잖아요.
예. 네.
그게 어떻게 얼마 안 죽은 겁니까?
그렇죠.
그 주변 사람들한테 주는 충격이 얼마나 큰데요.
아, 그렇죠. 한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데 지금 뭐 열 명이 죽었는데 얼마 안 죽었다고 얘기하는 것은 참 어폐가 있는 거고.
예, 그렇죠. 네네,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이게 뭐 지금 돌파구가 안 보이잖아요.
돌파가 안 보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미국에 달려 있는데, 어, 이스라엘이 계속 공격을 한다 했을 때 미국이 계속 도와줄 것이냐.
네. 네. 그렇죠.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하죠.
음, 예.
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전쟁도 사실은 뭐 어떤 분석가들은 우리 국내에서는 그런 얘기도 봤는데, 아, 이거 트럼프가 모르게 한 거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네, 이미 그거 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고를 해서 이미 그 지난 목요일에 전 그 목요일 저녁에 두, 목요일에 둘이 통화를 했고, 둘이 통화한 상태에서 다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 아, 이란과의 핵 협상이 생각보다 별로다.
네. 네, 네. 이미 공개적으로 여러 차례 얘기했죠.
예, 여러 차례 얘기했고, 그 실망한 상태고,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 계속 난 때리겠다고 그러고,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오케이, 공격을 막, 음, 막지는 않겠다.
그러나 도와주진 않겠다. 예, 예.
예, 막지는 않겠다. 그러니까 이게 뭐 미국 몰래 한 게 아니에요.
아, 그거는 정말 상상력이 너무 큰 거고요.
예. 네, 미국 몰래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미국이 묵인, 묵과.
네. 네. 그리고 철저히 계산된 이란을 속이기 위한 여러 또 트릭을 많이 쓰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사월 십이일에 첫 그 협상을 했고, 그러니까 그때 삼월 달에 친서를 보내면서 두 달 안에 결정을 안 하면은 큰 우리가 군사적 보복을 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네. 두 달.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나왔던 얘기가 두 달이 뭐 언제부터 두 달이냐, 예, 편지 보낸 시점이냐 그랬더니 이제 시작할 시점으로 한다면 사월, 예, 사월 십이일이죠.
언제부터냐? 삼월부터냐? 사월부터냐? 예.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었던 거죠, 결국. 예, 예, 예.
사월 십이일 두 달 되는 게 유월 십이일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공격은 유월 십삼일입니다.
딱 정확하게 그렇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십이일까지 협상이 안 된 거예요.
예. 그렇죠.
협상이 안 된 이유는 뻔합니다. 이거는. 이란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우리는 이란 땅에서, 예, 농축을 하겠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퍼센트가 아무리 낮은 걸 할지라도.
예.
그럼 왜 이란은 포기 못하느냐? 아, 이건 주권 국가의 권리다.
음.
우리가 이제 그 말 들으면 약간 우리는 좀 쪽팔리긴 해요.
네.
우리는 주권 국가인데 우리는 핵 농축 못 하잖아요.
그렇죠.
뭐 미국 할 수는 있지만 미국의 허락 받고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못 합니다.
일본은 하죠.
일본은 하죠. 일본은 이십 퍼센트 합니다.
네. 네네.
무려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미국, 이, 이, 이란은, 아, 저 일본은 육천 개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이 있어요.
어, 핵 물질을 가지고 있군요.
예, 그러니까 이란에서 제가 이란 전문가들의 들은 얘기는 해외에 있는 이란 전문가들이 뭐라냐면 이란에서 살다가 외국으로 나간 이란 전문가들, 이 사람들은 어 뭐 반이란이 아니라 친이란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근데 이란의 목적은 뭐냐 그러면, 그랬더니 아, 이란은 핵은 만들지는 않지만 핵 능력을 가진 나라가 된다.
네네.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미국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거는 뭐 가다피를 경우를 봐서도 그렇고 사담 후세인을 봐서도 그렇고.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네.
미국을 믿을 수 없는 게 항상 나오는 게 있잖아요. 미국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오만에서 오만을 가이, 사이에 두고 간접 협상을 하는 거고.
그렇죠.
왜냐면 둘이 직접 협상을 하면 둘이 뭐를 했는지 둘밖에 모르는데 그러면 미국에서 또 딴소리 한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만을 지금 중매쟁이로 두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왜 농축을 계속 하려고 그러냐. 낮은 수준으로 하겠다. 그건 왜냐면 미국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 얘네들이 또 뭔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도 대책을 갖고 있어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어, 그 전문가의 말은 일본, 이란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한 나라는 일본이라는 얘기죠.
아, 일본처럼 가겠다.
일본처럼 하겠다. 그러니까 핵을 만들 수 있어도 만들진 않는다.
네.
핵 문턱에서만 있겠다.
음. 근데 일본은 원폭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호응해 줄 수 있다 라는 거죠.
네. 그렇죠.
절대 그런 다른 짓을, 나쁜 짓을 할 국가가 아니라는 그런 전제가 있는데 이란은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예, 예. 네. 이란은 그, 그걸 이제 못 믿으니까.
네, 못 믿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란의, 이란의 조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리하면은 이란은 죽었다 깨어나도 핵 농축을 포기하지는 못한다.
그러면 이거 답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그 협상 중에서. 그러면 이 사우디아라비아도 전력 개발을 할 때 그 핵 연료가 필요한데, 예, 삼 점 육칠 퍼센트까지 농축이 필요하니까 그러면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어, 이란이 필요한 것도 가져가고 사우디도 필요한 거 가져가고, 예, 그런 거를 하는 거를 컨소시엄을 구성을 하고 그거를 시설을 설치를 하자.
우라늄 농축, 농축 우라늄 필요하죠. 그렇죠. 네. 그렇죠. 유에이도 가져가고 뭐, 예. 근데 어디에 하냐?
어디 하느냐? 근데 이란은 아, 그건 무조건 이란이 해야 된다.
그렇죠. 그게 문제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끝까지 이란은 핵 농축을 하겠다는 거고, 지금 이 상황에서 아락치 외교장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우리는 핵협상을 되든 안 되든 핵농축은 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돌파구가 없어요.
돌파가 없어요.
미국, 그러니까 이게 휴전이 되고 다시 재협상을 한다고 해도 미, 예, 미국과 이란이 어떤 양측이 둘 중에 하나가 양보를 해야 되는데, 예.
결국 핵농축이에요. 그래서 전 그래서 사실 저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게 두 가지가 다 틀렸는데, 첫 번째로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핵농축은 싫어하니까, 아, 근데 이란은 핵농축을 포기하지 않을 거고, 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얘기가 우리가 핵농축권을 주더라도 일 년 동안 안 하겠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는 그거를 좀 더 확장해서, 야, 트럼프 네가 대통령에 있는 동안에는 안 할게. 너가 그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걸로 딜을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임기가 끝나면 새 대통령과 다시 하겠다는 얘기인가요? 그럼, 아,
예, 그러니까 농축 권한은 있는데 내가 참고 너, 너 그러면 너 또 미국에서는 좀 불편할 테니까 내가 좀 참아줄게.
참고 그냥 하지 않는 것. 음, 음.
나 그렇게 해가지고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 자존심 있는 거죠.
예.
이, 네.
그러니까 그게 생각했고, 제가 두 번째로 또 생각했던 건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그 중동에 있는 미국의 필수 인력 빼고 가족들이라든지 대사관 직원들을 이렇게 수, 그 대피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대피시켰죠. 네, 네.
대피하라고 그랬을 때, 아, 이게 지금 압박용이구나.
압박용인가?
미국이 어차피 두 달 동안 안 하면은 할 거라고 했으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계속 때린다고 그랬을 때 이스라엘한테 그거 하지 말아라.
그렇죠.
나는 그 말렸죠.
말렸죠. 네.
그래서 저는 이스라엘을 시킬 거라고 생각 못 했어요. 제가 좀 생각이 짧았죠.
어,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미 시나리오가 나왔어요.
네.
만약 공격하면 여러 가지 시나리오, 이스라엘 단독 시나리오, 미국이 도와주는 시나리오, 여러 가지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근데 거기에 미국 단독이 있었어요?
어, 미국 단독은 없었죠, 당연히. 음. 당연히 미국이 하면 이스라엘과 같이 하는 거. 그 다음에 아니면 이스라엘 단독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아, 미국이 하나도 안 도와주고 방어, 방, 방공망만 도와주는 거. 지금처럼.
그렇죠.
예, 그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줄은 몰랐습니다.
몰랐죠. 예.
현실화될 줄은.
왜냐면 뭐 트럼프 계속적으로 자기는 평화를 얘기한다고 그랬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이번에 계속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두 가지 치킨이 잘 팔려요.
아,
지금 미국과 이란과 지금 뭐 이스라엘은 치킨 게임을 하고 있는 거고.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좀 뭐 트럼프 대통령 항상 끝이 무르다 해가지고 영어로 Trump always chickens out.
타코가 지금 뜨고, 뜨고 있습니다.
타코. 그래서 거기서 치킨 또 거기서 치킨 나오고.
네.
예, 치킨 잘 팔립니다, 요즘.
우리 뭐 한국 원래 치킨 좋아하지만, 어, 이것 때문에 더 치킨이 잘 나갈 수도 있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녹록치가 않죠.
아, 좀 뭐, 뭐 돌파구 없어 보여요, 아직까지는. 근데 분명히 출구 전략을 찾아야 될 텐데.
그러니까 출구 전략이 하나 나오긴 했어요.
네.
아락치 외교장관이 야, 이, 이스라엘이 더 공격하지 않으면 우리도 안 하겠다.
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거기에 받아가지고 그래, 나 그냥 그만하겠다 하면 제일 좋아.
그럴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뭐라 했습니까?
어.
지금 뭐 그 성 박사가 올린, 올린 것처럼 아, 지금 거기 군수공장 때릴 거니까 그 주변에 있는 이란 주민들 대피하라고 했으면 그러니까 때린다는 얘기죠.
예. 주민들 대피하라고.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시간이 좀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때리면 이, 이, 가만히 있냐 이란이?
예. 이란이 또 수위를 높이겠죠.
수위 높이겠죠. 이란도 만만치 않게 수위 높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강대강으로 치킨 게임으로 계속 수위가 올라가는 상황이라서 일단 수위를 좀 내리고 긴장감을 좀 줄여야 되는데,
네. 자, 지금 이게 이제 이스라엘이 조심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죠. 지금 이란이 떨어뜨리는 어, 그 미사일이 최신형들이 아니에요.
네. 아, 최신형 아직 쏘지도 않았다.
쏴긴 쐈어요.
몇, 몇 발만.
어, 텔아비브에 떨어졌는데 그거 못 막았어요.
네.
어우, 속도가 장난 아니게 빠릅니다.
어, 그러니까요.
이게 그 아이언돔이 막으려고 하는데 다른 거는 천천히 떨어지는데 그거는 그냥 팍 꽂히더라고요.
예. 아, 속도가 너무 빠르죠. 네.
예, 그 여기 극초음속 미사일이에요.
네, 네.
그거를 이제 쓰기 시작하면 이게 이제 이란은 게임 체인저로 쓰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슬슬슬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어, 지금 미국도 말리지 못하고, 강대국 그 누구도 지금 양측 간의 화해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런 중요한 역할을 아무도 하지 못한다면, 네,
저는 이게 최악의 조건은 만약에 진짜 계속 escalate 돼가지고 이란도 겨, 이스라엘도 결국에는 이란의 에스파한에 있는 육십 퍼센트 농축되어 있는 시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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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벙커버스터로 때리고 이란도 어, 이스라엘의 핵시설을 때리고.
네. 서로의 핵시설을 타격한다. 최악의 시나리오네요.
최악이죠.
예, 예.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그건 최악의 시나리오.
그러면 이거는 뭐,
거의 지금 이스라엘이 그 육십 퍼센트가 있는 안, 안 터트리는 거는 때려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고, 예, 서로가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일부러 지금 안 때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지금 최후의 보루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막 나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위 조절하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염두에 둬야 될 것은 이, 이 이스라엘은 지금 이번에 사실은 크게 이란의 핵시설, 그 다음에 군지부 제거, 그 다음에 핵과학자 제거, 어, 그리고 이제 군사시설 중에서 탄도미사일 부분들을 제거하는 걸로 목적을 삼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소소한 거고, 진짜 이스라엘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란의 정권 교체를 하겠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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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건 좀 어려워 보이죠.
예, 근데 지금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야기는 계속 하고 있는데, 어, 반대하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많아요.
예.
안 된다. 해봐야 안 된다.
외부적인, 이제 외부적인 외과수술적인 정권 교체가 성공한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네. 아, 불가능하다. 이란 시스템에서 아무리 외부에서 공격을 하더라도, 어, 절대 내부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게 이제 왜 무너지냐면 이게 다른 나라도 아니고 적성 국가가 지원하는 해서 혁명이 나서 정권을 잡은 사람을 일반 사람들이 좋게 보겠냐 이거죠.
네. 네. 또다시 넘어뜨리려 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근데 지금 뭐 약간 희망적인 섞인 걸로 외신에서 보도 나오는 것은 어, 이란의 고위층들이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특히 돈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도피한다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상당히 그러니까 상황이 지금 안 좋아지고 있는데 정말 이 상황이 언제까지 갈까요?
네, 돈 많은 사람들. 글쎄요. 지금 근데 사실은 저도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거 오기 전에 그 저는 방송 많이 안 나갔는데 나간 데에서 꼭 물어보길래 하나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제가 말하는 게 별 의미가 없고 네타냐후 총리가 뭐 이 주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주는 간다.
최소한 이 주로 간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뭐 돌아오는 주 해서 어, 십삼 일이 금요일에 시작했으니까 예, 다음, 다다음 주 금요일 이십, 이십일, 이십칠 일까지 간다는 얘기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이십칠 일까지인데 근데 이게요, 떨어지는 그 쏟아붓는 폭탄 양이라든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한참, 아직 한참 남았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정말,
이십칠 일까지 진짜 이런 식으로 계속 서로 폭격하면 양측 나만 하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거덜날 수도 있겠습니다. 상당히 지금 이거 이 위험한 상황인데 트럼프 대통령 아무 말이 없어요.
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네, 오히려 뷰티풀, 뷰티풀 잘했다, 성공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뭐 전쟁을 끝냈으면 좋겠다는 말만 하고 아무런 지금 대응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기도 지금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제가 지금 그 마가 측 사람들의 그 분석이나 인터뷰를 보니까 약간 화가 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스티브 배넌 같은 경우에는 그 마가의 아주 대표적인 잖아요.
네. 예, 예, 예.
이 사람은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예.
아니, 미국을 끌고 들어가지 말아라. 이스라엘 니네, 니네들이 알아서 해라.
그렇죠. 그렇죠.
이건 미국을 그레이트하게 만드는 게 아니다. 그렇죠. 사실은 미국 끌려 들어가면 중동에서 지금까지 쏟은 돈이,
그렇죠. 괜히 쓸데없는 전쟁에 미국이 지금 말려들어가지고 하지 않아도 될 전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굉장히 큰 실수했어요. 제가 봤을 땐 굉장히 큰 실수했고, 네, 그렇죠.
어, 팍스의 칼슨 그 앵커도 지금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제 큰 실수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미국에서 지금 No Kings라는 뭐 우리로 치면은 그 탄핵 시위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미국에 어마어마하게 그 샌프란시스코 금융거를 꽉 채웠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엘에이에 또, 또 뭐 시위가 또 계속되고 있고
예. 이렇게 되면은 트럼프도 국, 국내 여론에 신경 안 쓸 수가 없다. 왜냐면 그게 반대쪽에서 그렇게 막 하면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자기 쪽에서 지금 마가 쪽에서 얘기가 나오니까.
모르겠는데, 예. 자기 집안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예, 제가 좀 트럼프 뭐 몇몇 사람들을 보면은 아, 지난 선거에서 트럼프를 찍은 이유가 평화를 한다고 찍었는데 평화는 하나도, 평화는 개뿔 하나도 되는 게 없다.
그렇죠. 음, 그렇죠.
우크라이나 전쟁 계속되죠. 가자 계속되죠. 거기다 또 거기다 플러스 이란까지 됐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참
상황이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상황이고, 아, 이거 지금 뭐 우리가 예측하는 게 거의 어려운 지금 상황이에요. 그러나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황이 에, 단기간에 지금 해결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전혀 없죠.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악의 경우에는 지금 이 이스라엘이 이란의 석유 저장 시설을 계속 때린다면 그 날아가 버리면은 어 세계 한 이십 퍼센트가 날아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 엄청난, 예,
네, 카르그에 있는 그 저기 정유 시설 같은 경우에요.
네, 네.
그러면 이란은 지금 나오는 게, 네, 그렇죠.
사우스파하고 아바디나 아바데네하고, 예,
아바단도 때렸고요. 그러면 이제 이란은 호르무즈를 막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이, 이거는 왜 평소에 안 막았는데 이 상태 되면은 이제 어, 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반달 아바스도 아직 터미널을 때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만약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대, 대대적으로 공격을 한다면
예. 하, 한다면, 그렇죠. 대적한다면 이란으로서는 방법이 없죠. 막을 수, 막을 수밖에 없죠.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큰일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들어오는 석유의 칠십 퍼센트 그쪽에서 들어와요.
네, 호르무즈를 막는다.
중동에서 들어옵니다.
그러면 주변국의 원전을 때릴 가능성은 없나요?
원전을 못 때리겠죠.
네.
원전을 어떻게 때리겠습니까?
그거는 미국이 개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그거는 원전, 원전 같은 때리는 경우는요, 때리는 사람이 일단은 욕을 바가지로 먹게 돼 있습니다.
음. 아, 정유시설이라든지. 네, 원전이 아니라 정유시설.
정유시설도 지금 못 때릴 겁니다. 예, 정유시설은 지금 못 때릴 겁니다.
네. 어, 그러니까, 예.
안 때릴 겁니다. 예, 때려가지고 괜히 확전되잖아요.
오히려 호르무즈 해협이나 홍해가 더 훨씬 더 봉쇄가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그렇죠. 거기 봉쇄할 거고, 봉쇄하면 아마 미국 군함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 미국 군함에 대해서 사실 혁명수비대가 여러 가지 조그만, 아주 조그만 배로 공격을 할 거거든요.
어, 이런 것이고. 네.
그러니까 미군 군함도 함부로 못 들어오기 어려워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이란이 생각하는 마지막 최후의 보루는 호르무즈 해협일 겁니다.
호르무즈 해협이군요.
네, 아직까지 막혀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말만 맨날 했고.
예, 말만 했고 지금까지 뭐 칠십구 년 이후부터 한 번도 막혀본 적은 없는데, 이번에는 이스라엘 때문에 막을 수는 있죠.
어. 네. 그럼 우리한테 최악이네요.
안 좋죠.
우리에게는.
우리, 아니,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최악이죠.
전 세계 안 좋은데 우리가 또, 네.
전 세계인데 우리는 최악이죠. 우리는 최악. 그러니까요.
아, 호르무즈가 지금 위험하군요.
네. 근데 이제 뭐 그 국가들은 뭐 지금 워낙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이란이 핵을 만들었던, 아무튼 이스라엘이 선제 공격을 했잖아요.
네. 네.
선제 공격 때문에 이스라엘로서는 외교적으로는 고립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외국적 욕을 엄청 먹고 있습니다, 지금.
네, 뭐 중국도 아주 대놓고 이란 편을 들고 있고요.
네, 푸틴도 마찬가지고.
네, 다 그렇죠.
네.
다만 이제 이 나라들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란한테 무기를 주고 뭐 그러진 않을 거예요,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 전쟁이 너무 커져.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나 푸틴이 뭐 다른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미국이 여기 지금.
아마 미국하고서 압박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휴전을 시키려고 그럴 겁니다.
네. 네. 근데 그게 좀 통했으면 좋겠는데.
네, 근데 휴전을 해도 문제가 되는 게, 이제 휴전을 했다고 치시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이제 그렇다면 이란의 핵 농축을 허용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그러니까 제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
아니, 다시, 다시 도돌이표예요.
네.
다시 도돌이표.
그럼 분명히 무슨 다른, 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야 그걸 가지고 다시 협상을 할 수 있을 텐데, 어, 양측 간에 지금 주장이 너무나 팽팽하게 맞서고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최악의 경우에 몇 가지 시나리오는 호르무즈 해협 봉쇄, 그 다음에 엔피티 탈퇴.
네.
예.
어, 할 수도 있다고 얘기까지 탈퇴는 안 했습니다.
네. 이제 둘 다 지금 호르무즈 해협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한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네. 근데 아이에이이에이와 협력은 좀 줄이겠다, 안 하겠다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전부 다 지금 이란이 쓸 수 있는 마지막 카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상황이 참 안 좋고요. 어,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어, 계속해서 새로운 일이 생기면 또 우리 교수님과 함께 앉아서, 어, 교수님의 내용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오늘 긴 시간 감사드리고 이 부에서 또 이따가 시간 되면 또 찍으시죠.
네. 네.
네.
우리가 또 오늘 저녁에 또 중요한 사람들 만나거든요. 그래서 좋은 얘기 있으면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